풀잎차 제조 과정. 풀잎차 제조 과정. 전통차라고 하면 대부분 약초를 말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약초들은 잎이나 줄기보다는 뿌리나 열매를 주로 사용하지요. 지금 제작자가 다루려고 하는 칡도 뿌리의 효용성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잎과 줄기에 대해서는 그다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목에서도 느끼셨을 테지만 칡의 잎을 녹차처럼 덮어내어 풀잎차를 제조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굳이 힘들게 땅을 파서 뿌리를 캐지 않아도 약초가 가진 약효를 얻을 수 있다면 잎사귀면 어떻고 그 줄기면 어떨까요? 해서 이처럼 약초의 잎사귀를 차로 만든 것을 풀잎차로 명명해 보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다루려는 칡은 가리라 불렸다는 문헌이 있어 가렵차로 명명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도시인으로 자란 제작자는 칡순이나 잎사귀를 먹는 줄도 몰랐지만 예로부터 이른 봄 움트기 시작하는 칡순이나 잎사귀들은 나물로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도시인인 제가 생각하기에는 흔히 풀뿌리 캐먹고 나무 껍데기 캐 먹었다던 보리고개 때 이야기가 아닌가 했습니다만 찬거리가 마땅치 않았던 때는 이들을 찬거리로 즐겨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가렵차로 제조하기 전에 그 효용성을 살펴보니 칡은 예로부터 자양강장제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허준 선생의 동의보감에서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이를 먹고 나서는 과민성 대장 증상에 가까웠던 잦은 설사가 사라졌고 만성 소화불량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몸에 이롭다는 것을 알고 주변에 아는 사람들과 지인들에게 정성껏 만든 칡잎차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를 보다 많은 분들께 공급하기 위하여 제조 과정을 공개하여 공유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렵차의 제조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 재료인 칡잎의 채취는 오월 하순경, 칡잎이 움트기 시작할 때부터 구월 초 낙엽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까지 채취하여 사용합니다.
절기로는 백로 정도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때까지 새순이 나오느냐고 반문도 하시는데요. 칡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항상 새순이 뻗어나와 바람에 하늘거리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칡의 새순에서 서너 번째 마디의 잎사귀를 살펴보시면 발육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아기들 손바닥에서 아이들 손바닥만 한 잎사귀가 한 마디에 셋잎씩 붙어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가렵차는 바로 이 부분을 따서 주 재료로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푸르르기 전에 약간의 갈색을 띠고 있으며 잔털로 인해서 햇빛에 비춰보면 은은한 황금색이 보여지기도 합니다. 제작자의 생각에는 이때의 잎사귀가 칡의 약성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어떤 것을 따야 하는지 알았으니 직접 채취해 보기로 하지요. 채취 시 주의하실 점은 청정지역에서 따야 한다는 겁니다. 도로변이나 논, 밭 주변에서 채취를 하게 되면 자동차의 배기가스나 농약으로부터 오염되었기 때문에 직접 드시기엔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조금 힘드실지 모르지만 한적한 시골 마을에 그리 깊지 않은 산이라도 차의 이동량이 적거나 논이나 밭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청정, 청정지역에서 채취하시기를 권합니다. 특히 저수지 주변은 날마다 안개에 쌓여 이슬이 맺히는 지역이라 매일 씻어내는 효과가 있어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채취한 잎사귀들을 깨끗한 물로 한번 씻어내야 합니다. 이는 혹시라도 모를 벌레나 다른 이물질을 걸러내기 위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척 후 물이 노랗게 되는 것은 더운 날 앞서 따 놓은 잎사귀들이 이미 숙성을 시작한 때문입니다. 차를 유리잔에 부어 우려내시면 가렵차의 색깔이 변하시는 것을 살펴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노란색에서 서서히 짙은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는 칡의 고유 명칭에서 알 수 있는데요. 칡은 우리나라 한자음으로 갈이라 불렸으며 뿌리를 갈근, 잎사귀를 가렵, 뿌리를 갈아놓은 분말을 갈분이라고 불렀다고 하니 그 고유의 색이 갈색인 건 당연하겠지요. 세척한 잎사귀들은 물기만 빼준 후 한 줄기에 붙어있는 세 개의 잎사귀들을 하나씩 떼 주어야 합니다. 이를 다듬기 공정이라 합니다. 이때 줄기는 따로 모아서 잎사귀들과 구분하여 줍니다.
한 잎씩 분리된 잎사귀들은 덖음과 유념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덖는다는 것은 달구어진 후라이팬이나 냄비 등에 넣어 잎사귀가 머금고 있는 물기를 제거하는 공정입니다. 유념은 덖은 잎사귀들을 손으로 비벼주는 과정인데, 이는 잎사귀가 가지고 있는 성분이 잘 우려날 수 있도록 잎사귀에 상처를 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한 번에 잎사귀가 마를 때까지 덖는 게 아니라 덖음과 유념을 반복해가면서 잎사귀에 머금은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곰팡이가 일지 않는답니다.
예로부터 차는 구증구포라 해서 덖음과 유념의 과정을 아홉 번 반복해야 최상의 차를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상의 차를 만드는 방법을 과학적으로 알게 된 지금은 굳이 구증구포의 원칙을 고수하지 않더라도 덖음과 유념의 과정을 반복하면서 잎사귀의 상태에 따라 유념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결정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마른 잎을 손으로 비비게 되면 모두 바스라져 가루가 되기 때문이죠. 이때부터는 유념 공정은 빼고 덖음 공정만 반복하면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덖음과 유념의 공정에 따라 가렵이 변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네, 다섯 번 정도 덖음과 유념을 반복하면 잎사귀 가장자리부터 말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장자리가 마르기 시작하면 유념의 공정에서 이렇게 손바닥에 바스라진 잎사귀의 가루가 묻어나기 시작한답니다. 이때부터는 유념 공정은 빼고 덖음 공정만 반복하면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물기가 완전히 제거된 잎사귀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비볐을 때 완전히 바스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성된 차는 밀폐 용기에 보관하여 한 번에 한 잎씩 꺼내어 우려 드시면 됩니다.
우려내실 때 잎사귀가 물에 떠있는 상태라면 물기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것이니 몇 번의 덖음 공정을 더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려낸 차를 마셔보시면 입안 가득 풀내음이 나면서 뒷맛이 구수한 숭늉 맛이 납니다. 그렇다고 너무 과용하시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하니 한 달 드신 후 한 달 건너 뛰시거나 술을 드시는 것처럼 일주일에 두어 잔 정도 즐기시거나 변비나 소화불량, 숙취 등에 한두 잔 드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여름철에는 가렵차의 농도를 연하게 하기 위하여 물 오 리터에 가렵차 한 잎을 넣고 팔팔 끓고 나면 약불로 십 분 정도 더 끓인 물을 냉장 보관하셨다가 드시면 갈증 해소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칡의 잎사귀인 가렵을 이용하여 만든 가렵차의 제조 과정과 활용법 등을 살펴봤습니다. 감, 감사합니다.